개그맨 김준호 데뷔 개그맨 공채. 천구백구십육 년 에스비에스 오기로 데뷔. 강성범, 심현섭, 지상렬 등과 동기다. 상당히 어린 나이부터 개그맨 활동을 하다가 이때 군 복무를 끝마치고 돌아오니 에스비에스 코미디의 계보가 끊어진 상황이었다. 이때 동기이자 에스비에스 시절 함께 코너를 진행하던 심현섭이 김준호를 개콘으로 섭외. 심현섭과는 달리 아예 케이비에스 십사 기라는 기수를 부여받으며 신인 개그맨으로 출발하게 된다. 개그맨 김준호 결혼 이혼 아내 김은영 이혼 사유. 김준호는 지난 이천육 년 삼월 뮤지컬, 연극계에서 활동한 배우 김은영과 결혼했었다. 하지만 둘은 이천십팔 년 합의 이혼했다. 둘 사이엔 자녀는 없었으며 이혼 사유로 많은 시간 떨어져 지내다 보니 자연스럽게 관계가 소원해지게 됐고 성격 차이도 생겨 서로의 앞날을 위해 이러한 결단을 내리게 됐다고 밝혔다. 김준호 전부인 김은영은 김준호보다 두 살 연상이었으며 지난 이천십이 년 케이비에스 이 인간의 조건에서 김준호는 아내 김은영 씨의 모습을 최초로 공개한 바 있었는데, 김준호과 김은영은 이천 년 대학로의 한 카페에서 만난 후 오랜 시간 교제하다 이천육 년 삼월 백년가약을 맺었다. 하지만 두 사람은 김은영이 필리핀으로 어학연수를 떠나면서 떨어져 지냈다. 천구백구십구 년 전유성, 김미화, 백재현을 정신적 지주로 하여 케이비에스 개그맨들의 전성시대를 이끄는 원동력이 된 개그 콘서트의 탄생을 함께한 당시 초창기 멤버의 젊은 피들 중 한 명이다. 그 멤버로는 동기이자 절친인 김대희와 함께 심현섭, 박성호, 김영철, 김지혜, 김경희 등이 있다. 이천십일 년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에서 후배 최효종, 김원효를 누르고 최우수상을 수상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는 개콘뿐 아니라 인간의 조건, 일박 이일 등의 예능 프로그램까지 출연하며 눈에 띄는 활약을 펼친 끝에 마침내 대상의 영광을 안았다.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오일부터는 유튜브에서 얼간 김준호라는 닉네임을 달고 개인 채널을 열었다. 이천십팔 년부터는 매주 목요일 저녁에 영상을 업로드한다. 또 가끔이지만 랜덤으로 생방송을 켜기도 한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부터는 쥐도 새도 모르게 매주 금요일 저녁으로 업로드 날짜가 바뀐 듯하다. 원정 도박 혐의를 가지고 있던 개그맨 K가 자신이라는 게 알려지면서 결국 씁쓸한 인생에서 하차했다. 여행을 갔을 때 즐겼던 것이 점점 누적이 되자 법에 걸릴 정도의 사건이 되었다고 하며 법원은 처벌사항을 공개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한다. 감옥에 가지 않은 걸 보면 집행유예나 벌금형으로 추정. 개그맨 김준호 내기 골프 연루. 버닝썬 게이트 연루 연예인인 정준영 수사 중 밝혀진 일박 이일 소속 차태현과 김준호의 내기 골프 의혹 사건이다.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사일에 혐의 없음으로 내사 종결되었다. 결국 또 무죄 추정의 원칙을 개나 저버린 언론들의 행태와 네티즌들의 공격으로 인해 죄 없는 두 사람의 커리어를 나락으로 떨어뜨릴 뻔했다. 버닝썬 및 정준영 관련 사건 중 가장 화제도가 낮은 사건이자 버닝썬 수사가 완전히 끝나지 않은 현재 유일하게 내사 종결되어 결백한 인물이 밝혀진 사건이기도 하다. 개그맨 김준호는 칠월 사일 첫 방송될 제이티비씨 장르만 코미디에 출연 예정이다. 장르만 코미디는 다양한 재미의 숏폼 드라마로 구성된 코미디 프로그램으로 웹툰, 드라마, 예능, 음악 등 여러 장르와의 컬래버레이션을 통해 코미디의 확장성을 추구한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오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선배 김준호 집을 찾아온 후배 홍인규, 권재관, 조윤호, 박영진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이날 홍인규는 요새 일도 없다. 형 우리 여기 여섯 시까지만 있어도 되냐고 눈치를 봤습니다. 이에 김준호는 부부가 그런 게 있구나. 난 혼자 살아서 그런 눈치 안 봐도 된다. 너넨 눈치 보여서 나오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권재관은 아내가 오빠 오늘 뭐해? 라고 물어보는데 어차피 아내랑 있는 게 일이다. 근데 굳이 물어보니까 나가야 될 것 같다. 요즘 시간이 많아서 하루에 자전거를 백 킬로미터씩 탄다고 털어놨습니다. 이어 홍인규는 예전엔 결혼식, 돌잔치 사회를 봐서 애들 학원비도 대고 그랬는데 요즘은 행사가 다 취소됐다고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를 들은 김준호는 난 결혼식 사회도 못 본다고 낙담했습니다. 홍인규는 형 헤어졌는지 모르는 사람도 많다고 위로했으나 김준호는 알 사람은 다 안다고 자주 섞인 웃음을 보였습니다. 이곳에 나온 김준호 집 위치는 서울 여의도동에 위치한 더샵 아일랜드 파크 오피스텔로 십삼억 정도 한다고 합니다. 김준호는 지난 이천육 년 두 살 연상의 연극배우 김은영 씨와 결혼 소식을 밝혔습니다. 김은영 씨는 뮤지컬 난타를 비롯 연극 보잉보잉에도 출연한 이력이 있으며 키 백육십칠 센티미터의 상당한 미모의 소유자로 알려졌습니다. 김준호는 이천오 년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시상식에서 코미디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하며 사랑하는 은영이에게 이 상을 돌리겠다고 수상소감을 전해 김은영 씨와 결혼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결혼 이후 김준호 아내는 사업차 필리핀으로 유학을 떠났고 그 무렵 김준호가 해외 원정 도박 혐의로 불구속 입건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김준호는 이천십이 년 에스비에스 고쇼에 출연해 그는 한 프로그램에 출연해 아내가 필리핀에서 유학 중이라며 아이 낳기 전에 하고 싶은 게 뭐냐 물으니까 해외 유학이라고 하더라. 미국은 못 보내주고 필리핀으로 일 년 어학연수를 보냈다고 부인과 떨어져 살게 된 이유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추가로 나는 필리핀에 가면 오해가 생겨서 못 간다. 동남아 쪽 비행기 표를 못 산다. 강원도 쪽도 피하고 있다고 도박과 관련한 웃픈 농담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케이비에스 이티비 개그 콘서트, 일박 이일 등 각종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재기를 알렸고 이천십오 년 코코엔터테인먼트가 폐업을 맞는 위기 속에서 자신의 사비를 털어 후배들에게 출연료를 지급한 사실이 알려져 훈훈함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아내의 필리핀 생활로 오랜 시간 떨어져 지내며 기러기 생활이 이어졌고 방송을 통해서 혼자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고 후배들에게 케어받는 모습이 쓸쓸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그러던 중 이천십팔 년 개그맨 김준호가 아내이자 연극배우 김은영과 결국 협의 이혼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소속사 측은 우선 좋지 못한 소식을 들려드리게 되어 죄송한 마음을 전하며 김준호 씨의 이혼 관련 보도에 대한 입장을 말씀드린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현재 김준호 씨는 그간의 결혼 생활을 마무리하기로 결정, 원만한 합의 후 협의 이혼 절차를 마쳤다며 많은 시간 떨어져 지내다 보니 자연스럽게 관계도 소원해지게 되었고 성격 차이도 생겨 부득이하게 서로의 앞날을 위해 이러한 결단을 내리게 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본인 역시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 보여드리지 못한 점 많은 분들께 송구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입장을 전한 소속사 측은 김준호 씨는 앞으로도 활동에 최선을 다할 예정이니 따뜻한 관심으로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린다고 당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속사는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걷게 되었지만 서로를 응원하고 있다며 오랜 고민과 충분한 대화 끝에 결정한 사항인 만큼 왜곡되거나 악의적인 댓글과 추측성 보도는 자제해 주시기를 정중히 당부드린다며 글을 마무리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에스비에스 공채오기 개그맨으로 데뷔한 개그맨 김준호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개그 콘서트에 전성기를 이끌며 개그맨의 개그맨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현재 김준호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일박 이일을 비롯해 다수의 프로그램에 출연 중입니다. 그 당시 결혼 십이 년 만에 두 사람의 이혼 소식이 전해지며 네티즌들은 안타깝다는 반응과 함께 응원의 목소리 보내왔습니다. 이제라도 김준호가 완벽한 가정의 모습을 이루며 더 큰 활약을 바라는 목소리입니다. 누리꾼들은 김준호 마음 잘 추스르길, 김국진 김구라처럼 이혼 뒤에도 활발한 활동 이어갔으면, 아직 멀었지만 다음엔 꼭 따뜻한 가정 이루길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육 년 결혼한 김준호. 결혼한 지 일 년도 안 돼서 아내를 필리핀으로 유학 보내서 방송에 나와서 한 발언들을 종합해보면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칠 년간 혼자 살다가 유학 비용을 지원해주다가 이혼하게 됐다고 합니다. 김준호의 근황은 최근 김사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개그맨들의 아이디어로 새로운 사업을 벌이겠다는 김준호의 구상의 후배 개그맨들은 솔깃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오일 방송된 미우새에서 김준호는 후배 개그맨들을 설득하기 위해 최근 시작한 김사업을 언급했습니다. 그는 내가 파는 김 있잖아. 저 김 어떻게 탄생한 거야 라며 작년에 꿈을 꿨다. 내가 자고 있는데 어둠이 막 왔다. 무서워하는데 어둠이 막 맛있다.
김이다라고 김 사업을 시작한 계기를 전했습니다. 이어 김이 하늘에서 내리고 돈다발이 내리고 해서 바로 김 사업을 하자고 했다며 그냥 김 회사에 전화해서 해봅시다 했더니 대표님과 결국 만나서 호랑이 김이 나온 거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후 이들은 한자리에 모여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임원희는 김준호에게 여동생 김미진을 가리키며 결혼하셨냐고 물었습니다. 김준호는 아기가 둘이라며 김미진이 결혼했다고 밝혔습니다. 김미진은 거실에 나란히 앉은 김준호, 탁재훈, 이상민, 임원희 등의 모습을 보다가 얼마나 있으면 재혼을 해주셔도 되냐고 질문했습니다. 이에 탁재훈은 그 다음날 하는 사람도 있다고 농담을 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김미진은 부모님이 오빠 김준호에게서도 손주를 보고 싶어한다고 전했습니다. 임원희는 이혼한 지 삼 년 됐다는 김준호에게 삼 년이면 아직 잉크도 안 마른 거 아니냐고 말해 김준호를 당황하게 했습니다. 개그맨 김준호 데뷔 개그맨 공.